네, 제가 26년 동안 장사를 하면서 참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하루에 우리가 마인드십을 어떻게 가지냐에 따라서 하루의 매출과 우리 매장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루에 우리가 마인드십을 어떻게 가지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는 가급적이면 풍요로운 마음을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매출이 좀 안 좋다고 해서 사실 좀 마음이 결핍이 생기고 예민하고 자극적으로 우리가 한다면 절대로 매장에 좋은 매출을 만들 수가 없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마음은요, 만족으로 가득 차 있어야 됩니다. 즉, 만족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내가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불만이 가득하게 되면 내가 없는 것에 집중하게 됩니다. 즉, 만족은 내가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즉 있음에 감사하는 마음이라면 불만은 내가 없는 것에 계속해서 짜증을 내고 예민한 감정을 표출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 매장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더군다나 있는 것에 내가 즉 풍요로움을 느끼고 내가 충만함을 느껴야 시야가 넓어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내가 없는 것에 집중하고 불만을 가진다면 시야가 좁아집니다. 장사는 시야가 넓어야 여러분의 그 그릇이 커지고 많은 재물과 고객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부터 여러분 장사하시면서요, 우리가 이런 마인드를 한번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이런 것도 있어서 감사하다. 있는 것에 집중하고 감사함을 느끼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의 풍요를 느끼고 충만함을 느껴서 시야를 좀 확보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 시야를 넓히면 그만큼 그릇이 커진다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만족감을 찾고 풍요로움을 찾는 것에 한번 힘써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